이게 잡았어.
정수 선수는 좀 너무 무리하긴 했던 것 같아.
제가 가져간 현식이 저희가 그걸 메꿀 수가 없더라고요.
주원이가 있어갖고 그러니까 돌고 한 바퀴 돌고 나면 주원이 자리가 좀 남아가지고 주원, 주원이가 있어갖고 그래서 주원 무섭게 한번
어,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니, 높게 잘 쳤는데 아무도 없어. 딱 넣으면 됐는데 너무 급해.
근데 근데 이제 힘이 빠, 힘이 들어간 상태라서 터치가 안 되는 거야.
아, 그런가? 아니, 걔는 돌파만 하고 이렇게
그래도 괜찮다던데.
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잘 쳤는데 활력도 좋아.
야, 밑선들 자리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서서 걸어다니면 어떻게 줘?
어, 좋다.
구현아. 많이 잘 밀리겠다. 지금 아홉 개 차이.
수비리 봐, 수비리 봐봐. 마수야, 수비리 봐봐.
네,
봐줘야 돼.
신선해, 신선해. 수민이 형이 파울입니다. 락키.
아, 진짜 수비를 못 봤어.
십칠 번.
아니, 공도 공도 못 잡겠어. 수비를 플레이오프처럼 한다니까. 한 번도 못 뛰겠어. 앞에 있으면 수비를 너무 잘해. 아, 연주.
누구 누구?
아니, 하나
감사합니다.
남자 장난 아니야.
아.
엄마나 잘했어. 민수야.
원문아, 현규 반대, 현규 쪽으로 포스트 한번 잡자.
민수야. 아니, 이 말을
어? 아, 아깝다. 어, 제자리도, 제자리도
플레이하라고 얘기하면
고구마 먹은 거 같아. 아니, 너 너무, 너무 팀을 너무.
근데 여기 미선수가
네가 빠지면, 빠지면 힘든 팀을 뽑았어.
아니에요.
아니, 구현이보다 차라리 주원이를 뽑는 게
근데 전 민수 혼자, 민수가 빠졌을 때 너무 슬프더라고요.
음.
센터가 없으니까.
그때 규민이 형이 처음 거기서 규민이 형 뽑았지 진짜. 그럼 규민이 형 한번 한 박스 본 다음에
주민이, 주민이 형이 근데 제가 뽑을 때 이미 좀 생각하던데. 남아있는 상태였어가지고.
그치, 뭐, 뭐 아무것도 안 됐어. 오?
너!
쟤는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아, 진짜 궁금해서 그래. 진짜.
아, 작전 타임을?
야, 내가 준비였으면 진짜 씨.
은영이 형처럼 내려.
그렇지. 아니, 왜요? 아니, 아니 그냥 여기 그냥 이렇게만 해도 돼. 엉덩이 빼고 이렇게만 하면 돼. 아, 어, 과연? 야, 이건 거의 넘었는데.
받아주고, 받아주면서 받아주고.
해, 해. 너 빠지고 너무 빡쳤어.
땡겨.
과연?
아!
아, 너무 너무 빨리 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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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해. 플레이어 원래 그래.
우리
같은 편이 뭐가 뭐가 문제야.
누나 진짜 수비급이다 진짜. 잘하고 있어. 그래 저게 키로만 하는 생각이 아니야.
아유, 타이밍 잘 잡아야 돼.
하나둘.
가자면 맞아.
아 근데 저거 좀 애매하다. 나 저거 잘 못 치겠던데. 두 발로 떨어지고 나서.
옛날에 드리블 치기 전에 다리
사프야.
자, 둘들입니다, 둘들. 여기 스크린 있어요. 이거 방금 이렇게 어, 이만큼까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정말 체력이 안 되네.
잘 껐다.
그렇지! 아유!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와.
아! 같이 해!
우리 타임.
야, 야, 쉬어, 쉬어, 쉬어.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잘했어, 그건 잘했어. 다음에는 너 돌파 있는 거 보겠으니까 슛 쏘면 되지.
영공!
이 새끼 어떡하지? 아니, 체력은 체력대로 다 쓰고, 씨.
엔비에이 엔비에이 돌파 소녀 소녀 해결.
거의 덩크 찍을 기세로 하고
느바 느바 돌파 소녀 해결.
돌파까지 엔비에이인데 갑자기 케이비에이에서
아니 그냥 돌파하니까 살짝 보면 되는데 그걸 마무리 못하나.
한 명이 뒤로 빠져서 나온다고 맞아서
기복이 심해. 레이업 기복.
나서면
아니 기복도 없어 요즘에.
아 그래요?
뭐 언제 언제 는지 잘 모르겠어.
꾸준해서 그래? 큰일 났는데.
메이드 메이드. 메이드 메이드.
너는 너
근데
정치 말이 안 나. 슛 연결해주고 슛.
마이너스.
상엽아, 너는 좀 자신감 있게 이렇게 안 해. 아, 씨, 영남이 진짜. 저거 모션 엔비에이인데 씨.
아,
볼만 던지고 앉아있고 진짜. 아.
내려가서 내려가서 골밑 슛하더라고.
둘이 좁자, 둘이 좁자 좀. 야, 아유.
어, 빠르다.
야, 씨.
엄마야, 너가 공 그쪽으로 오면은 잡아야지. 반대로 돌지 말고. 왜 공을 피해 다녀? 근데
일 번 줘, 일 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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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번 없다.
아니 근데 주문이랑 어떻게 할 동안 들어가고 있었어요.
형이 안
너무한데?
와!
우리 빌리실 줄 몰랐어. 내가 직선으로 왔는데 사선으로
아, 브리스가 떴어야 되는데.
상대편이 또 못하냐
주현이 형이 브리스가 떠들라 했거든요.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는 좋은데.
아, 허리 아파. 아, 학교 가서 과제해야 돼.
난 나도 가져야 돼. 학교?
응. 아, 진짜 잘한다, 현우. 진짜 생각보다.
현우가 그걸 잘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레이드를 골 넣는 거.
그러니까 속공 해가지고
또 전경기 완전 멍청한데.
그냥 그 속공 있잖아. 그 어, 아, 쥐새끼가 아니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일명 쥐새끼? 박쥐새끼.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사십오 도에서 이렇게 드리블 쳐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속공으로 속공으로 이렇게 벌려져 있을 때 있잖아.
응.
그때 딱 가- 가가지고 그걸 잘해.
응. 아, 벌러졌, 벌러져 있을 때 순식간에 넣어버리기?
어, 속도가 있으니까. 나도 오히려 그게 더 쉽던데.
너? 너는 시방 그냥 사십, 사십오 도에서 원드리블 슛하는 거 그게 진짜 십사기고.
근데 그것도 상대 봐, 봐가면서 해야 돼. 근데 영준이 형 그건 진짜 못, 못 뺏겠더라.
그래서 생각 없어, 난 아예.
나 한번, 한번, 아까 한번 그냥, 한번 붙, 붙어볼까 해서 존나 붙었는데,
아예 생각을 안 해. 손 한번 쓱 넣지? 그러다 임마, 어? 뒤로 자빠지고 그러는 거야 임마.
그래서 손, 손, 손 딱 했거든? 어, 다, 아, 아싸, 다 따 했는데, 손이 팍 다시 가가지고, 가 있더라. 진짜.
이거 다 쿼터지.
이거? 삼.
삼 쿼터야?
어.
찍는 거 힘드네.
아니야, 처음 뛰는 거지. 아니, 아까 몇 번 뛰었잖아. 그렇게 해도 돼? 이제 하나 완전히 뛴 거 없어.
근데 이건 여름보다 덜 힘들다. 확실히. 땀이, 땀이 덜 흘리니까.
그치. 그치.
여름에 진짜 삼 번 하면 뒤질 것 같았었는데.
뒤지지 그냥.
진짜, 어,
아 힘들어.
나 오늘 한숨도 못 잤어.
어?
한숨도 못 잤어.
나도 나도 나도. 잠이 안 오는 거야.
근데 아까 맞아. 사 분 때.
아, 나 서울에서 와서 다섯 시에 출발했어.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와가지고.
오. 아, 그러니까 연습할 때 스핀 무브는 스핀 무브 하는데 실전에는 스핀 무브 못 쓰겠더라.
아, 나 옛날에 몇 번 썼는데.
야, 우리 시키는 거 하면 일곱 손을 혼자 하고 있어. 씨.
이겨야 것 같은데?
아니, 사 분 돼요?
와, 씨, 개멋있어, 씨. 확실히 삼십삼 기 형들이 잘한다. 삼십사 기도 잘하는 거. 삼십오 기는 이제 나 뭐라고?
망했어. 망했어.
나 빼고 아무도 없지 뭐.
다, 다 개찐 돌진 아니야?
아, 인정. <laughs> 십 인정.
다 기복차 존나 심하고.
아, 씨. 내가 기복이 옛날에 심했네. 아, 근데 요즘엔 기복 안 심하지 않냐?
요즘에 괜찮지. 민환이랑 나랑이 좀 기복차가 그나마 조금.
강민한?
어.
강민한 옛날에 존나 잘했어.
민환이 기복차가 거의
병신 일 학년 때만 잘했어.
그때 막 진짜.
지금 장애인이야 그냥. 이 영상 좀 봤으면 좋겠다. <laughs> 레전드.
형규야! 아, 형규 저거 못하네, 너도.
쟤 왜 이게 어려운 건데 이렇게 쉬운 걸 자꾸 놓치지?
어, 심판끼리, 심판끼리. 심판끼리.
노카운트, 노카운트. 점수 안 올렸어?
아, 까비.
와, 패스 봤어?
와.
씨, 개지린다.
탭, 탭, 탭 패스야, 탭 패스?
택, 택배 플러스 탭.
탭, 탭 패스. 탭 패.
택.
와, 저거 속공상에도 저, 저걸 쓸 수 있다고.
이제 용준이 형이 일 번 참.
우리 같은 애들이 쓰면 그냥 바로 이상한 데로 날아갈 텐데.
와, 두 번 찍었어. 오, 뭐야.
와, 패스다. 뭐하냐? 준비 왜 그래? 분위기 나쁘지 않아.
아,
아, 안 빠른데? 나 차이 안 보면 골이 안 들어가. 오.
나 팔 짧은 편이지. 나.
어.
유로 스텝.
개 짧네 진짜.
나 팔 짧지.
너무 짧냐? 십일 위치가 너무 짧아.
나 근데 딴 건 길어.
어디가 긴데?
그거 비밀이야.
비밀이야? 존나 짧은 건 짧은 줄 알았는데.
지랄마. <laughs>
얘네도 똑같았어. 영민이 없을 때 다.
아, 맞아.
와. 와, 동점 났다. 조졌다.
아, 네.
아, 저거, 저것도 푸싱이구나.
와.
됐다. 역전.
아씨, 역전이야.
괜찮아, 괜찮아. 한 점만 맞췄어.
내가 볼 때 농구에도 옵사이드가 있어야 돼.
농구에 옵사이드 있으면은 농구가 될까?
그건 인정.
그때 옛날 팀이었나?
어?
어?
아.
아까비.
야, 테크니컬까지는 좀. 와, 다 따라왔어? 뭐 한다고 왜 네 명 들어가 있어? 돌파기 하는 거야?
일 번 체크 일 번 일 번 체크. 일 번 체크 일 번 일 번 일 번 체크.
와.
칠 초 칠 초.
아까비.
괜찮아, 하나 더 있어.
육 반칙 아니야, 육 반칙.
아, 저 육 반칙이에요?
어, 우리 육 반칙.
육 반칙이 아니구나.
사람 많은데도 육 반칙이에요? 시간이 존나 길어.
리바랑 똑같아. 아, 힘들어. 내가 말한 잘할 거야. 중요한 거 요새 여기 있어. 내가 버스 탄다고 못하는 거야.
바로 쏴!